콘드라 Operation 가루가. 쪼니 쪼니 쩌러. 빌라이저, 랜스빈. 얘는 약간, 얘는 건어고 얘는 전형적인 그 개 같아. 그 뭐야. 자, 곤드라. 이제 이 친구는 옛날에 그 터미네이터 주인공 그 거너 그 느낌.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얘는 쉐로우니. 자, 랜스빈 도적 계열 캐릭터 같아요. 자, 뭘로 할까요? 기본 캐릭을 해봅시다. 특전, 비례기백, 무기 유지. 네, 와, 이런 걸 선택할 수 있어. 과부하 치유, 무기 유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치, 빌리가 찐이지. 갈루가 군도. 큐브 아니야.
뭐야, 저 병신은? 어? 뭐야? 유성이 떨어지고 있어. 그건 메테오 공격이었어.
블리자드. 6개월 후.
Locking in DZ coordinates. ETA 5 minutes. Action signal now.
Let's review the mission details.
임무 내용을 좀 살펴볼까.
As you know, a terrorist group called Red Falcon has been carrying out limited strikes around the globe.
알고 있겠지만 레드 팔콘이라는 테러리스트 집단이 전 세계를 상대로 고나리를 하고 있어.
We've confirmed reports they've set up shop on the main island of Galuga, following the meteor event earlier this year.
이번 연초에 있었던 유성우 사건 알고 있지? 난 몰라. 이 테러리스트 놈들 그 사건 이후에 갈루가의 주섬에 자리를 잡은 모양이야.
The Federation immediately dispatched the GX Army, as they were in the vicinity for military exercises.
근데 마침 인근에 GX군이 훈련 중이었어. 그래서 연방에서 바로 군대를 파견했네. 난 왜 파견 안 됐지?
They seemed to be making headway until 3 days ago, when we lost contact.
3일 전까지는 곧이곧대로 지네 마음대로 가는 듯 했어. 근데 그 이후로 통신이 끊겼어. 내가 안 끊었어.
You're kidding. Gen 10 is the strongest unit in the Federation already.
뭐라고요? GX는 연방에서 가장 강력한 부대입니다.
No way some fringe upstarts took it out.
하찮은 이단자 따위한테 당했을 리 없다고요.
하지만 사실이라네. 아직 공식 보고는 안 나왔네만 최악의 상황도 염두를 해둬야겠지. 레드 팔콘 이 새끼들 예상보다도 훨씬 존나게 센 모양이야. 그러고 보니 과학부에서도 좀 더 신경 쓰이는 정보가 있다고 하던데 드레이크 말 좀 해주게라.
The Federation's interstellar satellite
연방의 성간위성 네트워크에서 중력 이상을 감지했습니다. 지구 내에서 지구의 막을 형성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중력파를 방출 중이죠. 근데 중력파가
뭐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입이 아직 안 풀렸어요. 근데 중력파가 <laughs> 발생하는 장소의 좌표가 갈루가 군도와 일치하더군요.
This gives us reason to suspect the
레드 팔콘 녀석들이 군도에서 중력 무기를 개발 중일 수도 있겠습니다.
Gravity weapons.
랜스, 중력 무기라? 중력 무기는 연방에서 금지한 지 꽤 됐는데.
That's right, Lance.
맞아요, 랜스. 중력 무기 같은 위험 무기가 테러리스트에게 넘어가도록 놔둘 순 없습니다. 우리 헨릭센 산업예안무기주부에서 이 파동이 중력 폭탄의 파동과 일치한다고 확인했어요. 이 무기를 잘못 보관하면 지각 변동, 기후변화, 어쩌면 고자까지 될 수 있어요.
고자, 들었나? 빌, 랜스, 이 정도면 연방에서 왜 EMC 예약 콘트라 부대를 요청했는지 알 수 있겠지? 이제 자네 주요 임무 레드 팔콘 지상군을 처치하고 중력파의 원인을 찾는 거야. 그 뒤에 해제 임무까지 포함해서 말이야. 혹시나 가능하면 올 때 PX 가서 라면도 사오게. 파악되면 현재 상황은 어쩐지 보고하고. 낙하 지점 인근에 레드 팔콘 거점이 하나 있어. 기지로 침투해서 레드 팔콘 중위를 존나 털을 뽑아버려. 턱수염이 나보다도 섹시해. 이놈이 알고 있는 정보로 다음 계획을 준비하겠군.
외딴 은신처에 실종된 슈퍼군이네. 인류를 파멸하는 무기라.
불타는 금요일이 되겠군. 풀 3D MMORPG야.
그래, 우리가 나설 차례야. 우리는 나체게이.
어허! 빌리 헬링턴. 야, 너 어디 갔어? 야, 너 어디 갔어?
나 물에 빠져 죽었어.
멍청한 놈. 그럼 나 혼자 나설 수밖에 없나. 자. 잠깐만, 아이템 주세요. 야, 2단 점프가 된다. 바로 이것이야. 이것이 바로 콘투라. 두라두라 두라두라 콘투라. 풀 3D MMO 콘투라.
총! 산발탄이다.
We've accessed the weapon delivery network and will be sending frequent supply drops.
호이! 호이!
Shoot a weapon pod to release its cargo.
대단하다.
Experiment with a variety of weapon types.
프레임! 야, 프레임이야. 프레임이 돼서 이걸 먹어. 아니, 프레임을 먹어. 아니, 프레임. 그렇지. 산발탄이 났다. 호! 아하하! 지게미. 엎드려! <laughs> M은 뭐지? 따발총. 아, 지게미.
난 먼저 가 있을게.
비겁한 놈! 합체!
좋았어.
넌 왜 총알 안 쏴? 야, 넌 왜 총알 안 쏴? 에이, 이걸 먹어.
Our chopper's taking enemy fire. It's going down.
야, 이 새끼 총알 안 쏘는데 뭐 하는 거야? 헬기가 작살났어.
That's
한방 먹었어.
It's all three by my count.
여기까지 더 이상은 안 봐준다.
야, 너도 좀 총 좀 쏘고 뭐 좀 해봐.
You hold a primary and secondary weapon. Swap between them strategically.
저 새끼 하는 일이 없어.
나 또 물에 빠져 죽었어.
멍청한 놈. L은 레이저?
You find this.
레이저가 아니군. <laughs> 자,
대단하다, 슈퍼 코만도.
당연하죠. 프레임버스터. 야, 프레임보다 이게 낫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마지막에
저 숨어봤자다 이놈들아.
Our weapons have a secret overload function.
어이 어이.
You can sacrifice your active weapon for a powerful
대단하군.
아, 저거 먹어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attack or strategic effect.
S. 좋았어, 5개. 콩알탄이 5개.
Try the overload function now. I'll send a replacement weapon immediately.
과부하 기능을 사용할 무기를 지금 보내주겠다 이 말이군. 바로 보내. 과부하 총알 한번 쏴봐.
You find that.
이 새끼 봐라. 빨리 보내. 왜 안 보내나.
One moment.
오, 야, 대시도 있어. 대시. 대시. 쳐, 슬라이딩.
Get.
왜 안 보내는 거야 이거? 과부하 무기 보낸다며. 과부하 무기를 언제 보내는 거야? 와, 바꿀 수 있어. 레이저. 이러면 두 가지를 1타 2피 딸기 맛과 포도 맛을 동시에 쓸 수 있지. 딸기 맛과 포도 맛. 영자님 이거 이상해요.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요. 과부하 무기. 어쩌란 얘기지?
One moment.
뭐 어쩌란 얘기야 이거? 뭐 버튼이 다른 게 있나?
If I may.
그러니까 사용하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모르겠네. 버튼이 뭐지?
Henriksen here.
설마 야야 정품을 구매하셔야 과부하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유지라는 건 아니겠지?
One moment.
뭐 어쩌란 얘기지? 누르고 있어도 스킬이 나가는 게 아닌데. 죽어볼까? 죽는 걸로 해결되지 않아. 두 개를 동시에 눌러봐라.
Don't forget.
미친 새끼들 이거 뭐야? 야 이 새끼들 뭐 잠깐만 있어봐. 조작 설정. 과부하 LT. 야 이 새끼들아. 과부하! 아 누르고 있어야 돼. 누르고 있어야 돼. LT를 누르고 있어라. 이것이 바로 과부하야.
어떤가? 이것이 바로 과부하지.
박사님 이걸 이제 알려주면 어떡합니까?
그 정도는 알 줄 알았네.
젠장할. 이거 뭐야?
온 정글에 불이 붙었는데 콘트라가 왔다는 걸 눈치 못하다니. 오랜만이군 빌. 여기 무슨 일이지?
뭐겠습니까? 잘난 그쪽을 구하러 왔어요.
EMC도 작전에 관리하고 싶었으면 부대 정도는 보냈어야지.
Army couldn't handle it. So here we are.
와이어트가 3,000원을 선물해줬습니다.
I suppose so. At any rate, stay
야, 이거 뭐야? 와.
What's the sit rep, Ironside? Where are your guys?
I lost contact on running advanced recon.
C를 막게.
Probably signal jammers or something.
C는 뭐죠? C8?
Put that in your.
욕하지 마세요.
I'll keep in touch. Just in case things get too hot for you contractors.
미안하네. C는 C8일세.
I heard Stanley's update.
자,
Let him worry about the GX Army. You two focus on finding the enemy base.
레이저. 아이, 게임이.
Roger that.
수신 완료. 이 게임이요, 약간 시대를 뒤떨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게임의 어떤 진행도가 약간 옛날 게임 같아요. 옛날 게임. 최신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구성력이. 왜냐면 옛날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2D 느낌의 게임들이 좀 있었거든요. 아, 왜 죽어? 왜 죽어? 쳐! 그렇지, 곤두라 맛이 좀 나기는 하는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곤두라 회사에서 만든 게임 아니야, 이거? 이게 더 낫지. 이게 자동이라서 좋아.
Knock, knock.
보슬새 조심하게. 조심해. 무기를 바꿔주마. 대단해. 바닥에 뭔가가 날아가고 있어. 이럴수가 양각이에요. 양각을 조심하게. 김양각. 대단해. 아, 레이저. 레이저 조심하게. 이거 뭐야? 조심하게. 파괴하게 조심하게. 아! 망창이. 저포를 조심해야 돼. 아, 지게미. 김봉길이 3,400원 일세. 마지막은 이거야. 좋았어. 성벽이 닫히기 전에 어서 격파해야 해. 좋아. 야단하곤. Mission completed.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죠?
2단 점프를 활용하여 안 되는군. 그렇지. 벽타기는 어떻겠는가? 아! 왕창이.
차!
야, 이거 콘트라 옛날 맵이네. 옛날 맵 구성. 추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옛날 느낌으로 만들어봤네. 어떤가?
대단하군요, 박사님.
그렇다네.
You guys are Contras, right? Bet you could climb right up those rock walls by jumping onto them.
암벽을 어떻게 올라가? 저 위에 암벽, 아, 벽타기인가 보다. 콘트라! 하! 돌 굴러와유! 하이야! 캬! 허이! 허이! 대단하군! 레이저!
야, 이게 짱이야. 내가 볼 때는.
하!
벽타기.
조심해!
셋! 첫!
그것이야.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잘했어.
호!
조심하게. 하게 하게 조심하게.
벽타기!
대단하군.
아, 전기 지돌이.
바닥에선 1000볼트의 전기가 흐르고 있어. 조심해야 돼.
와, 이것도 좋다. 이것도 좋다. 이것도 좋다. 유도크리.
그렇다네. 유도 공격은 어떤가?
이거 뭐지?
H가 어떻겠는가?
드디어 올라왔어요.
조심하게.
뭔가 안에, 뭐야, 눈깔이 빨간 놈.
정체를 드러내는군.
저놈은 뭡니까?
더러운 랍스타. 구워 먹으면 맛있어.
예.
Wasn't expecting that.
정말 극혐이로군.
조심하게 컨트롤 하시게. 컨트롤. 컨트롤 해야 해.
차!
차!
레이저! 야, H가 낫겠다. H. 쑤셔줘, 얘를 조심해. 흐아! 아! 망치하기! 그렇지, 하나야. 그렇지. 납스타 다리 하나를 작살을 냈군. 남은 다리 하나를 작살내면 돼. 좋았어. 마지막 작살. 야, 조심해. 야, 위에서 녹즙이 떨어지고 있어. 녹즙 언니를 조심해. 야, 저 불을 어떻게 피하니 이거? 게임 오버. 김봉길이 900원. 다시 가는 겁니까? 가라, 자네. 다시 가는 것이야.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추가 후원 조치. 안돼, 지개미. 다다다다다다. 하이야, 하이야. 뜨거운 화이어와 레이저를 이용하여 격파하라, 곤두라여. 두라두라 두라두라 곤두라. 허, 지금이니. 아이, 멍청이. 아이, 자자. 레이저. 야, 근데 무기 차이가 크게 없다. 옛날에 그 무기 체계가 비슷비슷하다. 아! 멍청이. 옛날에 그 느낌과 감성이 있기는 있는데, 뭐라고 그래야 되지? 아직은 이제 아직 데모판이라 그런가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어. 최신 게임으로 나오기엔 좀 약하긴 해요. 냉정히 말하면.
근데 약간 마계촌 같은 느낌이 있다. 감성이. 보스가 약간 옛날에 그 마계촌류, 대마계촌, 극마계촌 보면 요런 보스들이 좀 있거든.
Overloaded the homing missiles, call the team prototype drones to lay down cover fire.
또 꽃일세.
팔 하나부터 작살을 내! 피했다!
지금이니.
하하하하하.
대단하군. 엄청난 컨트롤이야.
이미 놈의 패턴은 파악됐어요.
대단하군. 이제 녹즙을 조심해. 놈이 저 녹즙 공격을 할 거야. 그 녹즙 공격은 아주 매콤해.
아야요.
위도.
Mission complete.
해내셨군요. 정식 게임을 플레이하면 특별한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The Condor Operation 가룽가. 뭘 준다는 얘기죠? 아케이드 모드. 와, 캐릭터 선택을 할 수 있어. 잠깐만, 찍먹만 해봅시다. 찍먹 어떤 능력이 있는지. 자, 어떤 능력이 있는지 우리 조금 찍먹을 해봅시다. 자, 이번엔 쉐로운이.
쉐로호니.
그래서 약간 람보다, 람보. 이게 무슨 능력이 있는 거지, 얘가?
이것이 바로 남자의 기술. 아! 에스크리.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다. 무슨 차이가 있지? 이 무슨 차이가 있지?
야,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 도대체? 스킨 차이?
미솔 C.
그러니까 요 스킬이 뭐가 생기나? 저 게이지를 다 모아볼게.
이건 샷건인가? 아! 쓰레기다, 쓰레기. 잠시만. 그래, 바로 이것이야. 화이! 자, 일단 에너지를 최대한 모아서 필살기를 써보고 다른 캐릭터로 갈아탄다!
아니, 얘가 뭐 칼 들고 있던데 칼은 언제 쓰는 거야 도대체? 칼 있잖아, 얘가 칼. 스샷에 보면 얘 칼 들던데 칼은 도대체 언제 쓰는 거야?
아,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S! Wow! S는 바로 슈퍼로군. 슈퍼 공격을 할 수 있어. 자, 기가 다 모여간다. 그렇지, 미사일.
어? 친구를 불러와서 안 하네?
친구를 불러왔어. 이것이 바로 자동 공격. 아!
망창이!
파!
레이저.
과부하! 과부하 공격!
와, 과부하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시간이 멈추는 거예요. 시볼 이런 지게미. 디콘드라 오퍼레이션 가루가. 이게 뭐야? 자, 여자는 뭐야, 여자. 뭐 없을 것 같은데, 사실. 스킨만 바뀌는 것 같아, 스킨만. 얘가 뭐, 아, 얘는 슬라이딩을 하네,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하면서 공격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아유, 정말 옛날 게임 티를 내네. 자, 얘는 밀어내고. 디콘드라 오퍼레이션 가루가. 야, 얘네 로보트가 똑같은 애들인데 뭔 차이지? 뭔 차이인지는 모르나?
삐리삐리비 빠빠빠. 대쉬 대쉬 공격 대쉬밖에 없다. 캐릭터들이 스킨만 다르지 매력이 없다. 뭔가 기술이 있었다면 더욱더 좋았을 것이다. 뭐지? 매력 뭐야 이거는 뭐 메탈슬러그인가? 메탈슬러그도 캐릭터만 다르지 별거 없는데 어쩌면 메탈보다 못한 그런 것 같다. 나중에 제대로 나오면 뭔가 있겠지. 뭐가 있겠지. 뭐가 없다. 잘했다.
자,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니다. 디콘드라 오퍼레이션 가루가. 자, 제 점수는요, 소시지 빵점. 옛날 곤드라보다는 못한데 그래도 느낌은 좀 있네요. 내 점수는요, 100점 만점에 한, 그래도 느낌을 살렸다 해서 60점.